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이 말씀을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오늘 나누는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같은 길을 걷는 다른 이들에게 조용한 격려를 보내주시고 구독을 통해 이 영적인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광야를 걷는 또 다른 영혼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주님의 은혜가 더욱 널리 퍼져나가기를 소망하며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지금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깊고 어두운 터널을 홀로 걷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한때는 당신을 향해 환호하던 목소리들이 이제는 들리지 않고 익숙했던 얼굴들은 마치 당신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스쳐 지나가지는 않습니까? 당신의 이름이 더 이상 어디에서도 불리지 않고 당신의 영혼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두신 그 뜨거운 열정을 세상이 외면하는 것 같아 외롭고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잠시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가리시고 보이지 않는 곳으로 이끄시는 데에는 거룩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버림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잃었기 때문은 더더욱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지금 당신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신 일의 무게가 너무나 크고 거룩하기에 세상의 얕은 곳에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영혼 속에서 빚어지고 있는 것이 너무나 신성하여 세상의 부주의한 손길에 노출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소음은 그 거룩한 작업을 왜곡시킬 뿐이며 군중의 시선은 그 가치를 떨어뜨릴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커튼을 치십니다. 세상을 잠잠하게 하십니다. 당신을 어둠 속에 숨기십니다. 그것은 당신을 묻어버리기 위함이 아니라 당신을 온전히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박수갈채가 사라지고 아무도 당신을 주목하지 않는 그곳에서 비로소 하늘이 당신에게 가까이 귀를 기울입니다. 이곳이야말로 모든 거짓된 가면이 벗겨지는 거룩한 땅입니다. 세상의 직함과 명예가 아무런 의미도 갖지 못하는 곳입니다. 당신의 힘이 부서지고 비로소 그분의 능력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불길이 눈에 보이는 화려함이 아닌 내면 깊은 곳에서 단련되는 용광로입니다.
만약 당신이, 바로 당신이 이 침묵과 싸우기를 멈춘다면, 만약 당신이 군중의 인정을 갈구하는 것을 멈추고 대신 이해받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그분께서 제거하시도록 내어 맡긴다면, 당신은 마침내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소명이란 결코 그들의 박수 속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었음을. 그것은 오직 아무도 느끼지 못하는 고요함 속에서, 숨겨진 장소에서, 뜨거운 용광로 안에서 단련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침묵 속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도 박수치지 않는 곳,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 오직 그분의 음성만이 들리는 그곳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에서 하늘은 가장 깊은 일을 행하십니다. 만약 당신이 잠잠히 머무를 수 있다면, 그 제단 위에 온전히 머무를 수 있다면, 그분께서 침묵 속에서 시작하신 일을 마치시도록 내어 맡긴다면, 당신은 그 어떤 무대도 만들어낼 수 없고 그 어떤 사람도 빼앗을 수 없는 거룩한 불을 품게 될 것입니다. 소리의 부재에서 오는 침묵이 아니라 육신을 살찌우는 모든 소음과 혼란이 제거된 상태에서 오는 침묵이 있습니다. 더 이상 감동시킬 군중도 기댈 무대도 자신의 가치를 확인해줄 박수도 없을 때 영혼이 비로소 직면하게 되는 그런 종류의 침묵 말입니다. 그 침묵은 박수갈채가 결코 드러낼 수 없었던 것을 드러내고 칭찬이 결코 만질 수 없었던 것을 부서뜨립니다. 진정한 변화는 사람들의 인정이라는 빛 속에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곳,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 영혼이 벌거벗은 채로 떨고 있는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연단의 용광로 안에서 태어납니다. 박수 소리가 멎고 소음이 사라지고 한때 당신을 칭찬하던 목소리들이 갑자기 사라질 때 바로 그곳에서 당신은 진짜가 무엇인지 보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쌓아올린 이미지나 지키려 애썼던 평판이나 갈망했던 박수가 아니라 당신 마음에 가공되지 않은 날 것 그대로의 상태, 모든 연기를 걷어내고 하나님 앞에 벌거벗고 선 진짜 당신의 모습을 말입니다. 바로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깊은 일을 시작하십니다. 군중이 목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만약 군중이 볼 수 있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연기가 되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안에 세우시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 침묵을 선택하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박수 소리가 큰 한 하나님의 음성은 희미하게 들릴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계속 듣는 한 당신은 그들의 말 위에 당신의 정체성을 쌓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에 중독되어 있는 한 당신의 믿음은 얕고 당신의 힘은 빌려온 것이며 당신의 확신은 불안정할 것입니다. 그러나 침묵은 그 모든 것을 잘라냅니다. 침묵은 당신으로 하여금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박수치지 않아도, 아무도 당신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도 오직 하나님의 인정만으로 충분하다는 그 불편한 진실과 마주하게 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결코 박수 소리의 크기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순복의 깊이에 달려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경기장에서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동굴 속에서 그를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용사를 키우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아무도 그들의 칼 휘두르는 솜씨에 박수치지 않는 비밀스러운 들판에서 그들을 키우십니다. 하나님은 대중의 칭찬을 통해 그릇을 준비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고 칭송받지 않고 주목받지 않지만 깊고 실제적인 숨겨진 불을 통해 그것을 빚으십니다. 그래서 침묵이 무겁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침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침묵은 거룩한 땅입니다. 침묵은 영원하지 않은 모든 것을 그분께서 찢어버리시는 곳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교만이 죽고 야망이 드러나며 동기가 정화됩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위해 눈물이 흐릅니다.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기도가 속삭여집니다. 감정에 의해서가 아니라 확신에 의해 예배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조금씩 세상이 당신 안에 쌓아 올렸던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것이 더 강하고 더 고요하고 더 순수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도망칩니다. 소음으로, 분주함으로, 다른 무언가로 도망칩니다. 왜냐하면 침묵은 그들의 민낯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침묵은 정직을 요구합니다. 침묵은 영혼으로 하여금 아무것도 말할 것도 증명할 것도 없이 하나님 앞에 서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 머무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신뢰하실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보여지고자 하는 중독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박수에 대한 필요에서 자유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인정이라는 우상으로부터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고요함 속에서 무언가 일어납니다. 천천히, 조용히, 거의 알아챌 수 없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안에서부터 밖으로 빚기 시작하십니다. 부서진 것을 다시 세우시고 거친 것을 다듬으시며 약한 것을 강하게 하십니다. 침묵은 당신의 교실이 되고 눈물은 당신의 언어가 되며 기도는 당신의 다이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분께서 당신을 일으키실 때가 되면 당신은 더 이상 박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박수치지 않을 때 당신을 지탱하시는 그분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군중이 볼 수 없는 것을 세우기 위해 숨겨진 계절을 사용하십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계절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계절, 문이 굳게 닫혀있는 계절, 기도가 응답 없이 메아리치는 것 같은 계절, 꿈이 지연되는 것처럼 보이는 계절. 그런 시간 속에서 당신은 잊혀지고 간과되고 침묵 아래 묻혀버린 것처럼 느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은 묻힌 것이 아니라 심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둘의 차이는 바로 아무도 볼 수 없는 땅속, 수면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에 달려 있습니다. 숨겨진 계절은 낭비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원수에게 가장 위험한 시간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칭찬이나 압박에 의해 파괴될 수 없는 강인함을 만드시기 때문입니다. 군중은 눈에 보이는 것, 외적인 것, 무대, 결과, 빛, 외모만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숨겨진 곳, 뿌리가 깊게 자라는 어두운 흙 속, 어떤 카메라도 닿지 않고 어떤 박수도 들리지 않는 곳에서 당신을 세우십니다. 그분은 뿌리가 깊지 않으면 소명의 무게가 그 그릇을 부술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당신을 숨겨진 계절로 인도하십니다. 당신을 벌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당신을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폭풍이 몰아칠 때 흔들리지 않을 무언가를 짓고 계시기 때문에 당신을 숨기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전략적인 시간입니다.
훗날 군중이 박수를 보내는 것은 종종 하나님께서 어둠 속에서 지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감탄하는 것은 그들이 결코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눈물의 대가, 숨겨진 순종, 밤의 고요한 예, 스포트라이트 없는 기도, 인정 없는 순복. 군중은 결과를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뿌리를 사랑하십니다. 군중은 외모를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깊이를 사랑하십니다. 군중은 재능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인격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인격은 박수 속에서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압박 속에서, 침묵 속에서 당신을 부수고 동시에 다시 세우는 그곳에서 형성됩니다. 하나님께서 숨겨진 곳에서만 가르치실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군중의 소음 속에서는 너무나 신성하여 가르칠 수 없는 교훈들, 당신의 완전한 집중과 순복을 요구하는 교훈들 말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커튼을 닫고 문을 잠그고 소음을 잠재우십니다. 그리고 일을 시작하십니다. 세상이 당신이 어디로 갔는지 궁금해하는 동안 하늘은 당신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노력을 멈추십시오. 당신의 소명을 정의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당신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는 것은 당신을 지치게 만드는 무거운 짐일 뿐입니다. 당신을 부르신 분에게서 당신의 초점을 훔쳐 내일이면 의견을 바꿀 수 있는 연약한 사람들의 손에 그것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확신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불안정한 사람들의 기대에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실 때 그분은 군중의 허락을 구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운명을 그들의 승인을 위해 제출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들의 이해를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이들이 자신의 가치를 사람들에게 납득시키려 애쓰며 세월을 보냅니다. 진실은 그들은 그들이 설계하지 않은 것을 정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짓지 않은 것을 축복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기름 붓지 않은 것을 승인할 수 없습니다. 순종의 침묵은 박수를 위해 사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오해받을 것입니다. 순복의 길은 통제를 갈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어리석어 보일 것입니다.
좁은 길은 넓은 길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의심받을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을 부르신 그 순간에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그들이 박수를 치든 비난하든 이해하든 거부하든 그것은 당신을 부르신 분을 바꾸지 못하며 그 사명을 변경시키지 못하며 하늘이 이미 저술한 이야기를 다시 쓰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박수치도록 당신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순종할 수 있도록 기름을 부으십니다. 그리고 순종은 허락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순종은 순복을 요구합니다. 그러니 더 이상 당신 자신을 설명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당신이 마침내 자신을 설명하기를 멈출 때 당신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위험한 존재가 됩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더 이상 그분이 이미 확립하신 것을 방어하는 데 낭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여론이라는 연약한 줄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눈은 오직 중요한 단 하나의 음성에 고정됩니다. 가장 위대한 전투는 조용한 순복 속에서 승리하는 것이지 대중 앞에서의 연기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이 결코 보지 못하는 숨겨진 전쟁이 있습니다. 마이크나 무대나 웅변으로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문 닫힌 조용한 곳에서 오직 하나님과 영혼만이 씨름하는 곳에서 싸우는 전쟁입니다. 당신이 싸워야 할 가장 위대한 전투는 군중 앞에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숨겨진 장소에서 싸워야 합니다. 어떤 카메라도 담지 못할 방에서 무릎 꿇고 싸워야 합니다. 마음이 날 것 그대로이고 힘이 다했을 때 기도의 침묵 속에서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음이 얼마나 큰가로 승리를 측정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순복이 얼마나 깊은가로 승리를 측정하십니다. 조용한 순복은 원수를 두렵게 합니다. 그가 조종할 수도 왜곡할 수도 공을 가로챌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순복은 교만이 죽고 육신이 깨어지며 믿음이 단련되고 하늘이 움직이는 곳입니다. 한 남자나 여자가 침묵 속에서 깊이 순복하는 법을 배울 때 그들은 연기가 만들어낼 수 없는 무게를 가지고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무대 위에서는 강해 보이지만 비밀스러운 곳에서는 텅 비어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 앞에서는 조용해 보이지만 기도실에서는 지옥을 흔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시보다 순복을, 카리스마보다 깨어진 마음을, 박수보다 순종을 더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진정한 부흥은 연기가 아니라 숨겨진 순복으로 시작됩니다. 모든 기름 부음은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태어납니다. 모든 강한 용사는 아무도 보지 못하고, 아무도 계시하지 않고, 아무도 칭찬하지 않지만 하늘이 주목하는 조용한 전투에서 단련됩니다. 인격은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단련됩니다. 소명이 드러나기 전에, 빛이 한 사람을 비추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서 그를 빚으십니다. 무대가 주어지기 전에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조각이 시작됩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보는 이미지가 아니라 토기장이의 손에 들린 진흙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그분은 소명의 무게를 견딜 수 없는 모든 것을 부수기 시작하십니다. 인격은 결코 박수 아래서 단련되지 않습니다. 박수는 당신을 당신의 약점에 눈멀게 하기 때문입니다. 인격은 압박과 침묵과 불과 하나님과의 숨겨진 교제 아래서 단련됩니다. 소명이 인격보다 앞서면 그 무게가 당신을 짓누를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당신을 숨겨두십니다. 침묵 속에서 당신에게 일하십니다. 당신을 잊으셨기 때문이 아니라 깨어지지 않아야 할 것을 여전히 빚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주위의 소음을 잠재우실 때 그분은 당신의 영혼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두려움, 의심, 숨겨진 상처에 대고 말씀하십니다. 짓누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치유하기 위해서, 수치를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을 두렵게 하는 이 침묵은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릇을 정화하는 용광로입니다. 추수가 오기 전에 씨앗을 심는 숨겨진 밭입니다. 당신의 목소리가 제거되어 오직 그분의 음성만이 남게 되는 골짜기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경멸하지 마십시오. 침묵을 저주하지 마십시오. 당신을 빚고 있는 숨겨짐에서 도망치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당신을 숨기셨던 바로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무도 함께하지 않았을 때 당신을 품어주셨던 그분을 세상이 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세상이 침묵할 때 속삭이셨던 그분을, 어둠 속에서 불을 단련시키셨던 그분을 세상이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가 되면 당신을 숨기셨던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뜨겁게 했다면, 이 침묵 속에서 당신을 만났다면 자리를 뜨기 전에 한 가지를 행해 주십시오. 댓글에 이렇게 적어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이 침묵 속에 머물겠습니다. 이것이 하늘을 향한 당신의 선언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바로 지금 이곳에서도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낮아지십시오. 잠잠히 계십시오. 신실하게 머무십시오. 당신이 지금 서 있는 이 침묵이 언젠가 그분의 영광으로 천둥처럼 울려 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고난의 시간을 인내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모든 영혼들 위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